슬슬 찬바람이 불어오는 9월, 올해도 독감 주사 맞아야지 하고 가볍게 생각하셨나요? 잠깐! 올가을 독감은 목숨을 위협하는 폐렴과 함께 온다는 무서운 경고가 나왔습니다. 내 생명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. 일단 화면부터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. 독감은 우리 몸의 대문을 활짝 열어주는 도둑과 같아요. 독감으로 면역력이 뚝 떨어진 몸에 폐렴구균이라는 무서운 강도가 침입해 폐에 염증을 일으키는 겁니다. 특히 60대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이 폐렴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전문가들은 올 가을에 유행할 독감 바이러스가 작년보다 더 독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올해는 독감 주사 하나만으로는 절대 안심할 수 없습니다. 반드시 독감 예방접종과 폐렴의 주범인 폐렴구균 예방접종, 이 두 가지를 함께 맞으셔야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습니다. 가장 기쁜 소식, 만 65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폐렴구균 예방접종 23가 다당 백신을 보건소에서 무료로 맞으실 수 있답니다. 기억하세요. 올가을 면역력은 하나가 아닌 두 개의 방세가 필요합니다. 지금 바로 병원이나 보건소에 문의해서 독감과 폐렴구균 예방접종 두 가지 모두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.